오늘 6월 15일 아침배 타고 들어와서 친구들하고 출조합니다. 오성장님이 오늘 아주 좋은 자리로 냉장고 포인트로 간다니까 기대하세요.
놀래미지? 오이.
나를 우럭맨이라고 불러다오. 푸하하하 푸하하하 우럭맨. 야씨, 낚시만 하나 완전 쉬어버렸네.
뭐야, 놀래미야? 놀래미, 놀래미. 어휴, 커.
나 우럭맨이 놀래미로 잡으면 안 되는데.
이작도에 4개, 반도골, 이작도 뒤에 하나, 둘, 셋, 넷. 삼형제바위 뒤쪽으로도 쫙 오늘 이쪽으로 다 모였습니다. 오. 야, 이거 진짜 어짜 되겠는데? 진짜야, 진짜.
네가 어저께 큰 거를 못 잡아봐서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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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막 쿡쿡 대. 야, 씨, 왜 안 나오냐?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오, 보인다. 오, 오, 쌍거리.
야, 쌍거리야.
어쩐지 크면서 쌍거리야.
어?
와, 씨. 이야, 이거 씨. 쌍거리나 드디어 한 건 했습니다.
이 와중에 나 폴락 걸려 있는 것 같아. 아, 나 진짜.
뭐야, 놀래미야? 놀래미, 놀래미. 어휴, 커. 놀래미 커.
봐봐.
그렇게 불러도 씨 딴소리 하고 이제.
아이씨. 엉켰어, 엉켰어 지금. 아, 우럭인가 보다. 오, 꽤 되는 것 같은데 얘도?
아니야, 너무 잘 따라오고 있어.
아, 무게가 돼 그래도. 우럭. 그래도 돼요, 돼.
그냥 먹을만해요.
먹을만해요? 하면 새로 하면 찍지 마.
찍어도 돼요.
진짜야? 쇼츠 가?
놀래미나? 놀래미나?
아하, 아하, 아하. 쓸만합니다 그래도.
네. 그냥 찍어도 돼요.
왕산에서 나오셨는데 구독자님이시라고 하시네요.
풀었어?
어?
뺐어?
새우깡 드시나? <laughs> 갈매기 잔뜩 모여 있는 거 보니까.
야, 너네 지나간다고 그러고
제우스, 뭐 유선배 지금 이쪽으로 다 몰리고 있습니다. 저쪽 굴업도 쪽 뭐 안 잡히나 본데요? 이쪽으로 다 들어오시는 거 보니까. 제일 크다, 제일 커.
제일 크다고?
와. 쿡쿡 두 번 때리더니. 아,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몇 자리냐? 아씨, 안 올라와. 왔다, 왔다. 오,
어우, 크다.
생각보다 찍은 거 아니야?
자, 왔습니다, 왔어.
오, 마지막에 힘 좀 쓰는데.
힘이 아닌데 뭘.
아니, 그렇게 크진 않아. 낚시. 쓸만한 거 하나 왔다.
더 들어봐. 안 보이잖아. 돌에 달고 나왔네 뭐.
신성아, 쓸만한 거 하나 나왔다.
나한테도 밀어봐 이씨.
야,
아유, 오동통.
아유, 하나 먹을 만한 거 나왔다 그래도.
이씨, 낚시를 해야지 잠을 자고 있으니 이거. 에?
여기서 별거 안 하고 그대로지 뭐.
오동통 왔어?
최고 사이즈 같은데.
진짜로? 아유, 고생했슈.
우럭은 나만 잡아.
빼세요. 얘 눈깔이 진짜.
우럭은 나만 물어.
오동통이만 재미 보네.
우럭 5개째입니다. 한 30?
이쪽으로, 바다 쪽으로 좀. 아유, 제토다. 아, 뉴스타다, 뉴스타. 자, 세팅이 다 된 겁니까?
근데 대충.
우와, 우리 오동통이 뭐 김초밥입니까?
여기 컵이 어딨어?
뭡니까?
김밥 초밥.
김밥 초밥.
잘 먹겠습니다.
자, 이거 한 잔 받아. 자, 한 잔 받아.
야, 음료수 너무 많이 들었나봐.
관리를 잘해야지, 그냥. 포카리 한 잔.
오,
자, 오후 낚시를 위하여 파이팅!
네. 미아요.
너 오늘 아까 잡을 때 욕했냐 안 했냐? 안 했지?
최대한 자제했습니다.
다 됐습니까?
네. 그건 놀래미, 이쪽은 우럭.
아이고, 놀래미입니까? 초장 한번 여기다 올려주세요.
와사비 테러.
아유, 감사합니다.
뭐 하나 걸었음.
어우, 쓸만해.
뭐 별로 크진 않고요.
35쯤 되나?
야, 요거밖에 안 걸리네 오늘은. 큰 게.
또 왔다. 잔챙이 왔다.
안 커, 안 커.
아유, 뭐 그만하면 뭐 오늘 아주 천성의 날이구만. 따고야. 옆으로 그렇게 못 들어? 옆으로 그래.
크지도 않은 걸 가지고.
서봐. <laughs> 바다가 나와야지. 옆으로 옆으로 하늘. 어쩌라고. 어휴, 조사님. 조사님 낚았네, 하나.
아, 이거 놀래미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우럭이야? 많이 해야 되는데. 어휴, 쓸만해. 쓸만해, 쓸만해.
이야, 처음 잡았네, 오늘.
어휴.
좋았어.
야, 이거 무소리 씨.
그게 나옵니까?
크게 나옵니다. 몸 반만하게 나옵니다. <laughs>
누가 먼저야? 누가 먼저?
내가 먼저겠지.
너는 잘한 것 같아.
잘못해가지고 한참 올라요. 중간에서 손맛 좀 봐야지, 나.
아, 좋습니다. 좋아.
아싸!
아싸. 불에 달고 나왔네. 아싸. 뭐 미끄러지요?
요 정도는 돼야죠.
미끄러집니까?
네.
아유. 쟤는 뭐야?
쟤도 울어.
아, 놀래미. 놀래미. 어휴, 크네.
나는 너무
많이 잡아가세요. 여기서 많이 잡으셨어요? 아, 그럼 많이 잡으셨네. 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많이 잡은 거지.
실하고 많아서.